오늘은 신(절대계)의 정리 14에서 25를 증명하겠습니다. 신(절대계)의 정리를 증명하는 방식은 스피노자 에티카를 인류 최초로 밝힌 우주의 원리와 법칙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정리 14. 신 이외에는 어떠한 실체도 존재하지 않고 인식될 수도 없다. 증명. 절대계는 변화 그 자체의 본질을 표현하는 속성을 가능성의 상태로 지니고 있는 절대무한입니다. 그리고 절대계는 필연적으로 존재합니다. 만일 절대계 이외에 다른 변화 그 자체가 존재한다면 그것은 변화 그 자체의 속성에 의해 설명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같은 속성을 갖는 두 개의 변화 그 자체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나 절대계를 제외한 다른 변화 그 자체는 존재할 수 없으며 또 인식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대계 이외에 어떤 변화 그 자체도 존재하지 않고 인식될 수도 없습니다. 여기서 다음 사실이 명확하게 도출됩니다. 첫째, 절대계는 유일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연에는 절대 무한한 하나의 변화 그 자체만 존재합니다. 둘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은 절대계의 속성인 모든 가능성이거나 또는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변화 상태입니다. 정리 15. 존재하는 모든 것은 신에 내재되어 있으며 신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고 인식될 수도 없다. 증명. 절대계를 제외한 어떠한 변화 그 자체도 존재할 수 없고 인식될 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변화 그 자체는 절대계에 내재하며 본성에 의해서만 변화 그 자체인 절대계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자연에서 변화하는 세상 만물은 변화 그 자체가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변화 그 자체의 본질에 내재하며 그 내재에 의해서만 변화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 그 자체와 변화 이외에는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세상 만물은 절대계에서 변화 그 자체가 되어 변화로 드러나야 존재할 수 있으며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만물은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내재되어 있으며 절대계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고 본성이 아니면 인식될 수도 없습니다. 정리 16. 신의 본질의 필연성에서 무한히 많은 것이, 즉 무한한 지성에 의해 인식될 수 있는 모든 것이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생겨나지 않으면 안 된다. 증명. 신의 무한한 본질에서 무한한 것이 무한한 방식으로 모든 것이 필연적으로 생겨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는 변화 그 자체를 표현하는 속성을 소유하기 때문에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본성의 지성으로 파악될 수 있는 세상 만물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을 속성과 법칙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절대계의 속성인 모든 가능성, 자기 원인이 변화 그 자체가 되려면 모든 가능성의 상태, 우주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변화 그 자체의 속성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이 변화가 되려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 태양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인 변화 그 자체가 자연, 세상 만물의 변화로 되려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 지구가 되어야 합니다. 정리하면 절대계의 속성이 상태가 되어야 변화 그 자체의 속성이 되고 변화 그 자체의 속성이 상태가 되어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이 되어 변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절대계의 우주와 변화 그 자체의 태양과 변화 지구가 동일하게 되어야 세상 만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새로운 것은 없으며 이미 있는 것이 드러날 뿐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원리입니다. 이것으로 다음의 결론이 도출됩니다. 첫째, 절대계는 본성의 지성에 의해 인식될 수 있는 세상 만물의 근원입니다. 둘째, 절대계는 자기 원인이며 우연에 의한 원인이 아니라 필연의 가능성입니다. 셋째, 절대계는 절대적으로 제1원인입니다. 정리 17. 신은 오직 자신의 본성의 법칙에 의해서만 활동하고 무엇에도 강제되어 활동하지 않는다. 증명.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세상 만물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세상 만물은 절대계 없이는 있을 수 없고 인식될 수도 없으므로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계 이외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를 결정하고 강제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절대계는 오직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하고 어떠한 것에 의해서도 강제되어 활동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다음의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절대계는 모든 가능성의 상태 이외에는 절대계를 외부와 내부로부터 가능성의 상태가 되게 하는 어떠한 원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절대계는 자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 의해서만 세상 만물의 근원이 됩니다. 둘째, 오로지 절대계만이 자유의 원인입니다. 왜냐하면 절대계만이 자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 의해서 존재하고 오로지 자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 의해서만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절대계만이 자유의 원인이 되고 본성의 무의가 자유가 됩니다. 정리 18. 신은 모든 것의 내재적 원인이며 초월적인 원인이 아니다. 증명. 세상 만물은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내재하며 본성에 의해 인식됩니다. 따라서 절대계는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내재하는 세상 만물의 원인입니다. 그리고 절대계 이외에는 어떠한 변화 그 자체도 있을 수 없습니다.
즉, 절대계의 외부에서 변화하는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대계는 내재적 원인이며 초월적 원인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세상 만물, 자연은 절대계의 신이라서 여러분도 절대계의 신입니다. 정리 19. 신 또는 신의 모든 속성은 영원하다. 증명. 절대계는 변화 그 자체이며 변화 그 자체는 필연적으로 존재합니다. 변화 그 자체의 본질은 본성입니다. 따라서 절대계는 영원합니다. 그리고 절대계의 속성은 모든 가능성의 상태가 되어 변화 그 자체의 속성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변화 그 자체의 본질에는 본성이 존재합니다. 본성 자체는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절대계의 속성은 영원합니다. 정리 20. 신의 존재와 본질은 같은 것이다. 증명. 절대계 모든 가능성의 상태와 절대계의 속성 모든 가능성은 영원합니다. 즉, 절대계의 속성은 본성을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절대계의 속성을 표현해주는 절대계의 본질인 모든 가능성의 상태는 동시에 절대계의 영원한 본성을 표현합니다. 즉, 절대계의 본질을 표현하는 것은 동시에 그 본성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절대계의 본성과 본질, 모든 가능성의 상태는 같은 것입니다. 이것으로 다음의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절대계의 본성은 절대계의 본질과 마찬가지로 영원한 진리입니다. 둘째, 절대계의 속성은 불변합니다. 왜냐하면 절대계의 본성과 본질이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설명하면 절대계의 속성이 변한다는 것은 절대계의 본성과 본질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합리합니다. 정리 21. 신의 어떤 속성의 절대적 본질에서 생겨나는 모든 것은 언제나 무한하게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된다. 또는 바로 이 속성에 의해 영원하고 무한해야 한다. 증명. 절대계의 본질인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인 변화 그 자체가 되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세상 만물로 드러납니다. 절대계의 본질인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생겨난 세상 만물은 필연적으로 무한하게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존재 자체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생겨나는 세상 만물은 영원하고 무한합니다. 정리 22. 신의 어떤 속성이 그 속성에 의해 필연적이면서 무한하게 존재하는 변용으로 양태된 이상 이 속성에서 생겨나는 모든 것은 똑같이 필연적이면서 무한하게 존재하게 된다. 증명.
세상 만물은 절대계의 본질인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인 변화 그 자체가 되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자연의 변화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세상 만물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한 변화로 사라지면 절대계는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절대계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 만물은 필연적이면서 무한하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현상계의 입장에서는 세상 만물은 유한하게 존재하게 됩니다. 정리 23. 필연적으로 무한하게 존재하는 모든 양태는 필연적으로 신의 어떤 속성의 절대적 본질에서 생겨나거나 필연적이며 무한하게 존재하는 변형으로 양태된 신의 어떤 속성에서 생겨난다. 증명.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인 변화 그 자체가 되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자연, 세상 만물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세상 만물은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에서 필연적으로 생겨납니다. 정리 24. 신에서 산출된 사물들의 본질에는 존재가 포함되지 않는다. 증명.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 자기 원인에서 산출된 사물일지라도 사물의 본질에는 나를 인식하지 못하지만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않고 분명히 존재하는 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물의 본질은 존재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물의 본질에는 변화 그 자체와 변화로만 존재하며 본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리 25. 신은 사물의 본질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그 본질의 동력인 사물이 생겨나게 하는 힘이다. 증명. 세상 만물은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 자기 원인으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계는 사물의 본질의 근원이며 사물이 생겨나게 하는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개체는 절대계의 본질인 모든 가능성의 상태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으로 자연에 드러나게 한 것에 불과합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은 신(절대계) 정리 26에서 36에 대해 증명하려고 합니다. 인류 최초로 밝히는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상 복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